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 3월 23일 밤 11시 18분입니다. 의대생 학부모들도 술렁인다라는 제목의 영상을 조갑제TV에 올렸더니 그게 의대생 부모들을 비롯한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한 500개 정도의 댓글이 붙었는데 울분에 차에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몇 개를 골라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의대생 엄마입니다. 윤석열 탄핵돼야죠. 이대로 우리 의료를 무너지게 할 수 없어요. 우리 애들 지켜야죠. 집회 불러주시면 함께 하겠습니다. 다른 분입니다. 윤석열이 얼마나 공부 안 하고 거드름만 피우는지 이제 알겠다. 지금도 지방의대 졸업생 절반 이상이 서울로 온다. 지방의대를 2, 3배 늘리면 뭐하나? 그 결과도 뻔히 볼 줄 모르면서 서울법대는 미달로 들어간 거냐? 한동훈은 뭐합니까? 모든 이슈에 똑부러지게 말하면서 의료대란은 모른 척. 이번 총선 집토끼, 의사 팽시킨 국힘 폭망 예감, 이렇게 썼습니다. 지하철 노조, 건설 노조 등 민노총 파업 시에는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더니 이번 의사들 집단 행동에는 무조건 지지. 의사들이 당신 말처럼 소위 공부 잘하던 엘리트 집단이어서 그런 건가? 민노총 사람들은 무지랭이들이고, 이 댓글은 저를 비판하는 내용입니다. 그 밑에 또 이런 글이 실렸습니다. 보통의 바보들은 막다른 골목 벽을 만져볼 때까지 절대 멈추지 않는 습성이 있다. 그 끝에 무엇이 있는지 모를 때 하는 짓이다. 그때가 되면 이게 뭐지 하겠지. 이미 돌아갈 길이 없다라는 걸 알고 나고 후회를 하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 정부와 우매한 국민들은 이제 황금알을 낳던 거위의 배를 갈라버렸다. 과연 그 속에서 무엇이 나올까? 다른 분입니다. 나라 인구는 계속 줄어가는데 의사 숫자는 엄청나게 늘려야 된다고 밀어붙이는 근거는 뭔지.
의료 수가 등 불합리한 의료계 문제점들을 대충이라도 손보고 점차적으로 학생 숫자를 늘려나가겠다고 하면 의료계에서도 반대 명분이 약할 텐데, 이건 뭐 막가파 조폭도 아니고 현재 3천 몇백 명인데 한 방에 2천 명을 늘리겠다고 무대뽀로 밀어붙이니 전공의는 남의 나라 국민입니까? 박봉의 밤샘 근무 수련회를 이렇게 막다른 골목으로 몰아넣더니 기가 막힙니다. 사직도 안 돼, 취직도 안 돼, 해외도 못 나가. 이건 분노 그 자체입니다. 무식하면 용감한가? 용산에 미쳐 돌아갑니다. 환자를 인질 삼아 폭거를 하는 건 바로 정부입니다. 앞에선 대화, 뒤에선 야비한 공격, 마치 의료인에게 적을 대하듯 이해할 수 없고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나 시간은 의사 편일 거라 믿습니다. 의료 전문 지식이 없는 일반 국민에게 의사를 악마화시키면서 호도하는 정부, 진짜 파렴치합니다. 이번 선거 윤석열 반드시 참패합니다. 답은 하나입니다. 다른 분입니다. 의대생 부모입니다. 작년까지 밤을 새워 공부하던 딸애가 학교도 안 가고 있으니 속이 탑니다만 끝까지 딸아이를 응원하랍니다. 부당함, 강압, 억지에 맞서 결코 굴복하지 않는 것도 공부 못지않게 중요하다 여깁니다. 요즘 독거노인 봉사활동하며 지내는 모습이 보기 좋기도 하고요. 다른 분입니다. 대기자님, 소통의 장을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의국에서 짐을 싸들고 온 날 낙숙과 전공의 우리 아들은 엄청 울었습니다. 열심히 공부했고 열심히 환자들을 보며 인수를 연마하고 있는데 느닷없이 사방에서 중죄인 취급한다며 어찌할 바를 몰라 울고 또 울더군요. 저도 같이 울어줄 뿐 그 어떤 위로의 말도 건네지 못했습니다. 그 밑에 다른 댓글이 붙었습니다. 이 순간 저도 눈물이 핑 도네요. 가슴이 아픕니다. 저도 전공의 아들 둔 엄마입니다. 다른 분입니다. 결론으로 보면 출구가 보이지 않는 상황, 옳고 그름의 문제를 넘어 정부와 의사들 서로를 저주하고 증오하는 단계까지 왔네요. 의사, 특히 전공의 학생들과 그 부모들은 내가 손해를 보는 한이 있어도 정부 너희들 뜻대로는 절대로 안 한다는 마음이 생긴 것 같습니다. 장기전으로 가면은 전공의 의대생은 시간적 손해와 약간의 금전적 손해를 보겠지만 정부는 이후 벌어지는 일들을 감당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지금 대책이라고 내놓는 정책이 의사 입장에서 보면은 실제 효과 없는 땜질식 보여주기 정책들입니다. 공보의, 군의관, 시니어 의사, 동원, 간호사, 일부 업무 대체 등등 시간이 지날수록 사달이 나겠죠. 그렇다고 정부와 윤통의 가오가 얼굴입니다. 체면, 가오가 있지 물릴 수도 없을 것입니다. 물리면 레임덕입니다. 못 먹어도 고 상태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입시 대란, 대형병원 적자, 교수 피로 증가에 의한 대형병원 진료 역량 약화, 향후 정부의 모든 의료정책에 의사들은 비협조. 어쩌면 누구의 것이든 피를 봐야 끝날 것 같습니다. 승자는 없는, 이제 우리 의료가 의대 정원 이전 상태로는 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갈 수 없는 다리를 건너고 있다는 뜻이겠죠. 다른 분입니다. 정원은 총선용 카드가 아닙니다. 이렇게 판단력이, 총선은 정원하고 상관없이 지게 되어 있음. 다만 정원 카드는 총선 패배 후 윤의 레임덕을 막아주는 역할을 할 것임. 워낙 국민들 지지가 강한 사안이라, 게다가 여야 지자체장, 지방대, 지역주민 다 축제 분위기. 주고 빼앗는 건 어떤 정치 세력도 못함. 윤은 의사들이 반발할수록 더 강하게 진행할 거고, 그는 이런 식의 이력으로 대통령이 된 사람임. 그리고 다음 이재명의 민주당은 약해진 의협을 상대로 정원 말고 더 강력한 계획을 할 거예요. 돈이 목표면 미국 가는 게 현명하고, 의대생이면 빨리 졸업해서 자리 잡는 게 장땡임. 정원한 다른 모든 전문직들 정원 전에 자리 잡은 사람들은 그래도 괜찮았음. 무슨 수를 써도 정원을 되돌릴 가능성은 없음. 아주 독특한 시각입니다. 저도 지난 10년 넘게 국힘 찍다가 하는 짓이 너무 화가 나서 조국신당 찍으려 합니다. 더 화가 나는 것은 왜 국힘과 국회의원은 아무 말도 하지 않나요? 이거 한동훈 위원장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다른 데는 빠짐없이 이야기를 하는데 의료 대란에 대해서는 입을 콱 닫고 있습니다. 왜냐? 취재하려고 하니까 그 논리를 아마 찾아낼 수 없었을 것이고, 그렇다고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하는 용기도 없고 하니까 지금 침묵하고 있는데, 집권 여당이 이런 큰 문제에 대해서 눈 감고 있다는 것은 정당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서 표 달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정당 역할을 안 하면서, 여당 역할을 안 하면서. 다른 분입니다. 제왕정치 검찰. 윤석열은 좀 상당히 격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건 생략하겠습니다. 의대생 학부모보다 의대 보내고 싶은 학부모가 훨씬 많은 건 함정. 본과 2학년생 엄마입니다. 연일 가슴이 무너져 내립니다. 의대 입학 후 성인이 되어 첫 투표한다고 기쁜 마음으로 윤석열을 뽑았어요. 우리 아이가. 그 아이와 온 가족이 지지했던 사람이 뒤통수에 칼을 꼽았습니다. 정치가 이렇게 무서운 건가요? <clears throat> 또 한 분입니다. 의대생 엄마입니다. 아이가 나라에 실망을 많이 해서 미국 의사하러 간답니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닌 것 같아요.
이 나라 인재들 모두 해외에 나가게 만드는 미친 정부 끌어내리는 데 힘을 모으겠습니다. 다른 분입니다. 맞아요. 자식들과 이 나라에서 함께 살려면 끌어내려야 합니다. 이판사판 공사판 심정으로 우리 부모들은 자녀들을 지금껏 의사로 키워온 그런 저력이 있습니다. 누가 자녀에 대한 부모 교육이 똑같다 합니까? 의사 부모님들은 다 공감하실 겁니다. 또 다른 분입니다. 누가 필수과를 선택할까요? 수가 낮아 저임금에 파탄나고 의료사고 가능성은 엄청 높아 잘못 걸리면 수십억의 손해배상액에 형사처벌 깜빵 가야 하고 사직도 마음대로 못하고 해외 의사시험도 못 보고 국가가 시키는 대로 진료명령 금지명령 따라야 하는 타전공 이직도 못하는 필수전공 수련을 누가 지원하고 수련할까요? 어쨌든 윤석열과 박민수가 이 나라 의료 시스템을 망가뜨린 주범으로 영원히 잊지 맙시다. 이 말이 무섭습니다. 윤석열과 박민수가 이 나라 의료 시스템을 망가뜨린 주범임을 영원히 잊지 맙시다. 다른 분입니다. 쏟아붓는 무대포 정책. 의사들 남으면 수출하고 시체가 모자라면 수입하고 의사 없으면은 환자 비행기 태워서 외국으로 보내 수술하고 군의관 공보의 빼서 종합병원 진료하고 복귀를 거부하면 면허정지와 주모자 색출하여 구속하고 면허 취소하고 대책 없는 의료개혁 10년에서 15년 후에나 답이 나오는데 최고의 의료 강국을 망쳐놓고 선거를 승리? 여야에게 투표도 아깝다. 다른 분입니다. 대다수 무지한 국민은 의사수 늘리면 건보료 올라간다는 건 모르고 뭔가 정부가 잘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 이런 미친 정책에 박수를 치지요. 윤석열은 두고두고 의료를 망친 대통령으로 역사에 남을 겁니다. 의대생 엄마가 아닌데도 피가 거꾸로 솟구칩니다. 말이 됩니까? 탄핵이 답입니다. 다른 분입니다. 조갑제 선생님 감사합니다. 의사 엄마인데 요즘 너무 억울하고 슬픕니다. 우리 애가 죽도록 고생해서 고생해서 의사가 된 게 죄인가요? 의사를 범죄자 취급하는 이 거지 같은 나라, 거기에 동조하는 무지한 국민들 정말 싫습니다. 거지 같은 나라가 아니라 거지 같은 윤석열이죠. 나라에 누가 그런 짓을 했나요? 이건 그 밑에 붙은 댓글입니다. 국민이 아니라 예전부터 그런 특정 집단이 국민을 선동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의료비가 싸면서 질이 높으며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것 대부분 국민들이 알고 있습니다. 다만 중증 환자가 서울 큰 병원 이용에 대기 시간이 긴 것에 대한 불만은 많습니다.
네, 정말 감사함을 모르는 국민이 많네요. 다른 분입니다. 응급실에서 죽어가는 여러 사람을 살리고 그것에 보람을 느끼고 정말 열심히 산 것밖에 없는데 악마가 돼버렸네요. 사람 살리는 일을 했는데 악마라니요. 희한한 나라에 언론이 아닌 기레기에 동조하는 비이성적 국민들이 많네요. 지금까지 국힘 지지자였어요. 이번 의대 사태를 보면서 등 돌렸어요. 제 주변 많은 사람들이 등을 돌렸어요. 폭망할 수도 있을 거예요. 다른 분입니다. 저희도 그렇습니다. 저희 가족 다 돌아섰습니다. 특히 제 남편은 대구 출신으로 60평생 보수만 지지했고 박사모 회원이기도 했었는데 이번 의료 사태로 완전히 돌아서서 조국당에 입당했어요. 윤통에 제동 거는 것이 시급하기에. 그 밑에 그렇다고 민주당을 찍을 수도 없어서 이번 선거는 그냥 포기합니다. 일부러 투표 안 하는 건 처음이에요. 그 밑에 다른 분은 기권입니다. 다른 분은 심정 이해하는데 이준석이라도 찍으세요. 무엇이라도 해야 합니다. 그 밑에 다시 이준석 찍으세요. 위에 계신 분들 다른 분입니다. 개혁신당으로 보복해 주세요. 조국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윤통을 끌어내는 것이 더 급합니다. 자칫 우리나라 공멸합니다. 국힘이 아니라면 이준석이라도 자유통일당이라도 건져야죠. 그 밑에 저는 자통당 맘먹었어요. 다른 분은 자통당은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겠다고 현수막 걸었더라고요. 다른 분은 아주 길게 쓰셨어요. 윤석열 정부는 정확한 근거 및 의료계와 진지한 토의 없이 일방적으로 선거를 앞두고 갑자기 2,000명 정원을 발표하고 무조건 따르라 순종하라 하고 포갑과 헌법을 내세우며 의료계를 집단 이기주의인 악마로 만들었다. 세계 최고의 의료 서비스를 값싼 의료비로 잘 건강을 누리고 있었는데 국정과제인 것도 아닌 것을 왜 했는가? 필수 분야 수가 조절 및 법정 다툼 문제를 잘 교통정리만 해도 잘 돌아갔을 것이다. 박봉의 주 80에서 120시간 근무시간 36시간 당직을 서면서 고생한 전공의들을 악마화했다. 병원 닫으면 해외로 비행기 태워서 치료해 준단다. 고귀한 시신 기증도 타 병원 쓰게 하고 외국에서 수입한다네요. 박민수 차관 시신이 물건인가요? 저런 사람이 행정고시 합격했다고 보건복지부 동아리 틀고 있으니 의료계가 이렇게 됐죠. 보건복지부 차관, 장관, 윤 대통령 책임져야 한다. 또 다른 분입니다.
의사 정원이 옳고 그르고를 떠나서 윤통이 의사 집단을 좌표 찍어서 공격하는 모습을 보니 정치 검사들이 어떻게 일을 해왔는지 알겠지요. 검사들은 절대로 정치권에서 몰아내야 할 듯. 고집불통엔 약도 없어요. <clears throat> 다른 분입니다. 의사들이 진료실에서 환자들에게 반윤석열 활동을 하고 있답니다. 왜 좌파의 정책을 앞장서서 시행하며 보수 핵심 지지자인 의사들을 악마로 만들고 겁박하고 적으로 만들었을까 이해 안 갑니다. 보수의 괴멸이 눈앞에 보이는 현실을 왜 윤통과 용산 국힘은 못 보고 있는지 답답하고 원통합니다. 정권 교체를 이뤄낸 1등 공신 당대표는 쫓아내고 데려온 게 김경률 등 좌성향 인사라니 참 너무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옵니다. 그리고 보수 언론과 종편 방송들은 모두 이준석을 욕하고 윤석열 감싸기만 하니 여기까지 왔습니다. 윤 측근에 쓴소리하는 용기 있는 사람은 없고 아부 관심만 있으니 정책 결정이 모두 산으로 가고 보수는 멸망 중입니다. 다른 분입니다. 비판은 쉽지만 대안이 없을 때 막막한데 대안이 있습니다. 개혁신당입니다. 이준석 대표가 보수가 괴멸할까봐 급하게 구명보트를 만든다고 창당하였습니다. 큰 해안입니다. 이 뒤에도 많이 있습니다. 시간을 두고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